크로아티아의 다섯 개의 도시를 십이 일 동안 홀로 여행했었습니다. 오늘은 첫 도시인 수도 자그레브를 짧게 스케치하겠습니다. 터키 항공을 타고 이스탄불을 경유하여 자그레브로 인하였습니다. 먼저 돌락시장입니다. 오후 두 시부터 문을 닫기 시작해서 세 시면 문을 완전히 닫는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닫기 전에 제일 먼저 갔었네요. 현지 채소와 야채들로 가득 찬 시장을 구경하는 것은 언제나 재밌습니다. 가지의 모양이 우리의 그것들과 많이 달라서 저는 흥미롭더군요. 뒤로 조금 더 내려가면 이 도시의 랜드마크인 자그레브 대성당입니다. 백 미터가 넘는 두 개의 뾰족한 첨탑이 상징적인 성당입니다. 사진으로는 잘 표현이 되지 않습니다만 실제로는 한 앵글에 잡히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압도적입니다. 조금 걷다 보면 성 마르코 교회가 나타납니다. 자수로 만든 느낌의 특이한 모양이죠. 하지만 저 지붕은 타일로 지어졌답니다. 자그레브는 한 나라의 수도임에도 걸어서 모든 곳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반 옐라치치 광장에 앉아 있습니다. 유럽에 오면 저는 현지인처럼 광장에 앉아서 사람 구경, 거리 구경, 도시 구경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한참을 앉아 있다가 늦기 전에 숙소로 들어갑니다. 하룻밤만 잠을 자고 다음 도시로 이동을 해야 했기에 호스텔 사 인용 도미토리로 숙소를 예약했었어요. 꽃보다 누나의 여배우들이 묵었던 곳으로 자세히 검색해보니 카페보다 더 예쁜 숙소로서 교통, 청결, 가성비, 조식 등 모든 것이 완벽했었습니다. 그런데 아뿔싸, 체크인을 하는데 남성 삼 인과 여성은 저 혼자로 룸 배정을 받았네요. 저는 이곳에서 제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혼성 도미토리에서 남성 세 명과 잠을 잤었네요.
긴장으로 제대로 잠을 못 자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체크아웃 준비를 했었습니다. 다행히 그들 세 명과는 얼굴 한번 본 적 없이 하룻밤을 보냈었습니다. 그것도 지금 생각해보니 나쁘지 않은 여행의 추억으로 남았네요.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 다음 도시인 플리트비체 시외버스를 타러 가기 위해 트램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다음 두 번째 도시인 플리트비체에서 만나요. 안녕.